안녕하세요. 은하스타입니다. 오늘도 좀 임영웅 소식을 전달해드리기 위해서 영상을 준비를 해봤습니다. 아티스트 임영웅님에 대한 좀 훈훈한 이야기를 좀 해드리겠습니다. 임영웅님이 아차 랭킹에서 남자 솔로 가수 일 위를 차지를 했습니다. 보면은 이게 지금 삼 주차 랭킹인데 일단은 순위는 육 위에 있어요. 임영웅하고 나와 있습니다. 지금 이게 남자 솔로 가수로는 일 위죠. 임영웅 말고 남자 솔로 가수 보면은 구 위에 지코 있고 뭐 뒤에 좀 있습니다. 언론은 임영웅이 확실한 독보적인 존재감을 드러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. 또 이제 임영웅님이 광고 찍은 청혼하스 영상이죠. 이 영상이 지금 이백만 뷰를 돌파를 했습니다. 또 이제 미담 하나 소개해 드릴게요. 임영웅이 미담이 정말 어마어마하죠. 이제 무명 시절에 만난 노래 선생님에게 미스터 트롯에 이제 일 등이 된 이후에 문자를 보냈죠. 장인아님에게 보낸 거예요. 이분이 직접 이야기를 했거든요. 이분은 진행자로서 대구 엠비씨에서 라디오 프로그램을 장기간 진행을 했고요. 또 노래교실도 함께 운영을 해오고 있었습니다. 미스터 트롯 나오기 전에 노래교실을 찾은 임영웅이 미스터 트롯의 우승 이후에 밤낮없이 바쁜 스케줄을 소화하고 있고, 또 거기에 뭐 티비 프로 광고 찍고 정말 잠잘 시간이 부족할 정도로 바빴잖아요. 그런데 한 미스터 트롯 나오기 한 육 개월, 뭐 일 년 전만 해도 그냥 무명 트로트 가수였죠. 그래서 이제 무명 트로트 가수들이 설 자리가 많지 않아서 전국에 있는 노래 교실을 왔다 갔다 하면서 작은 공연을 펼쳤어요. 또 페이가 받을 때도 있지만 못 받을 때도 있고 노래를 부르고 싶다는 열정으로 스케줄을 소화를 한 겁니다. 또 이제 임영웅 님도 미스터 트롯 나오기 전에 이 장인한 노래 교실에 무대를 갔었는데 그 이후에 이제 미스터 트롯에서 진을 차지를 하고 장인아님에게 감사의 문자를 보냈습니다. 미스터 트롯 진을 받고 그날 고맙다는 문자를 받았다. 전국의 많은 선생님들이 이 문자를 받으셨겠지만 이런 부분까지 신경 쓰기 쉽지 않은데 챙기는 모습을 보면서 정말 정말 찐팬이 됐다라고 또 이야기를 했습니다. 당일날 문자를 보냈대요. 와, 진짜 엄청나죠. 사람이 팍 성공하면은 좀 변하기도 하거든요. 그런데 임영웅 정말 한결 같았네요. 또 지금 어떤가요? 이제는 뭐 미스터 트롯 때보다 더 큰 가수가 됐죠. 국민 가수가 됐는데 지금도 아티스트 임영웅님은 변함없이 겸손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.
아이돌 플러스 투표에 대한 좀 이야기를 하겠습니다. 지금 투표 기간이 십일월 삼일 이십삼 시 오십구 분까지예요. 정말 얼마 안 남았잖아요. 근데 지금 투표 격차가 계속 줄어들고 있습니다. 일단은 좀 팬분이 정리해 놓은 걸 좀 보면은, 일단 표차를 좀 보면은 일단은 시월 이십이일에 뭐 한 사천 표밖에 차이 안 났거든요. 이십삼일도 마찬가지고요. 주말이죠. 뭐 육천 표 차이밖에 안 났고, 그러다가 시월 이십오일 화요일에 이제 구천 표 정도 차이 나다가 시월 이십칠일 목요일에 갑자기 이천 표 차이밖에 안 났어요. 그리고 토요일에 삼만 표를 또 벌려놨는데 일요일에 또 육천 표 차이밖에 안 났습니다. 이 말이 뭐냐면 비티에스의 팬덤은 일단은 글로벌이기 때문에 마음 먹으면은 그냥 바로 뒤집을 수 있을 것 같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지금 정말 열심히 해야 될 것 같아요. 지금 며칠 안 남았잖아요. 오늘 십일월 일일인데 십일월 삼일이면 얼마 안 남았어요. 근데 지금 이렇게 언제든 바짝 따라올 수 있다. 이걸 항상 좀 인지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또 뭐 투표가 좀 안 되시는 분들, 뭐 크롬이 안 들어가져요, 사이트가 안 들어가져요, 그런 분들 많은데 안 되면은요, 그냥 요렇게 인터넷에다가 아이돌 플러스 인기상이라고 딱 치세요. 그러면은 요렇게 투표하기가 나옵니다. 그리고 들어가서 좀 투표를 좀 하시면 되죠. 또 이제 어린 친구들도 막 마음을 모았어요. 지금 뭐 초비상 상황이다. 뭐 누적 차이는 아무 의미 없다. 괜찮겠지 하고 사실 뭐 괜찮겠지 하고 뭐 칠 일 동안 기존 구만 표로 누락이 되어서 추격이 된 것 같다. 여러 가지 시나리오를 나열할 순 없어도 열심히 좀 해야겠다. 어제보다 더 많이 한다는 목표를 갖고 하셔야겠다라고 또 으쌰으쌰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. 투표를 이제 멈췄거나 일부만 하셨던 분들도 지금은 다 해야 될 것 같아요. 표차가 진짜 계속 그러네요. 이 표를 보니까 좀 차이가 나고 전반적으로 표가요, 저번 주부터 갑자기 확 바짝 따라붙었거든요. 그러니까 차이가 점점 점점 줄었어요. 격차가 많이 안 난다는 겁니다. 또 이 비티에스 같은 경우는 지금 투표가 해외에서 하는 투표도 좀 있어요. 그래서 그것도 좀 하는 것 같아요. 근데 열심히 해요. 마마도 열심히 하는 것 같고. 자, 어쨌든 간 이제 좀 있으면 멤버 하나가 군대를 가고 노래를 발표를 했기 때문에 상이 좀 추가되면 좋겠죠. 그리고 티엠에이 때 분명히 봤어요. 그 인기상이 만약에 임영웅이 받았으면은 비티에스랑 임영웅이랑 트로피가 똑같았거든요. 개수가. 그걸 비티에스 팬들도 봤기 때문에 아마 이 아이돌 플러스 인기상 막판에 쏟아 부을 것 같습니다. 이제는 정말 총동원해서 좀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.
또 이제 영웅님이 예전에 행사장에 갔을 때 손수건으로 막 눈을 닦은 적이 있어요. 언뜻 보면은 우는 것 같죠? 어때 보이세요 지금? 우는 것 같죠? 마이크 들고 뭔가 얘기하면서 이렇게 닦고 있는 것 같은데 임영웅님이 직접 이야기를 합니다. 아, 이거 우는 거 아닙니다. 화장이 자꾸 눈으로 들어가가지고 눈이 아프네요. 이렇게 이야기하면서 계속 닦아요. 이렇게 땀을 많이 흘릴지 몰랐대요. 근데 또 재치있게 또 이야기를 해요. 이 모습이 굉장히 아름다운 모습이 아닌가 싶어요. 넌 이제 다른 무대를 좀 보면은 영님이 이제 멘트를 해요. 약간 화이트 톤의 의상을 좀 입고 있네요. 자, 여러분 아침마당에서 임영웅 보셨어요? 네! 라는 이제 답변이 좀 있어요. 그랬더니 아침마당에서 아마 여러분들이 임영웅을 처음 보셨을 거예요. 그때 처음 나왔을 때는 이런 이미지 아니었어요. 제가 신우형을 좋아해서 형 따라한다고 가만히 서서 노래하는 거를 따라했었는데 삼 년 지나니까 이렇게 되더라고요 하면서 계단 말고 엘리베이터 춤을 막 춥니다. 제가 지금 스물아홉 살입니다. 올해까지만 이렇게 계단 말고 엘리베이터 안무처럼 하고 내년부터는 이렇게 신유 형처럼 멋있게 딱 이렇게 서서 노래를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면서 막 웃어요. 제가 정말 노래를 좋아해서 이 신우 형 노래로 케이비에스 전국 노래자랑 나가서 일 등하고 그랬잖아요. 일소일소 일로일로죠. 뭐 이렇게 형 따라하다 보니까 가수 활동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. 임영웅 많이 사랑해 주실 거죠? 풋풋한 이제 그런 모습이에요. 멘트를 너무너무 사랑스럽게 하고 있는 상황인데 재치 있는 모습이 나오죠. 처음에는 서서 딱 노래 부르다가 삼 년 지나니까 안무가 나오네요. 뭐 이렇게 좀 이야기를 한 모습이 굉장히 풋풋한 이제 그런 좀 상황이 아닌가 싶어요.